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그 패스포트 구매하려고.
아, 아까 혹시 전화하신 네, 반갑습니다.
네, 전화 맞아요. <laughs> 아, 혹시 영상 찍어도 될까요?
여기 어서입니다. 네, 상관없어요. 저만 얼굴만 조금 보셔도 되고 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네, 네. 안 나오게.
참 내용 같은데 색깔만.
색깔만.
안에 색깔 다 같아요.
너, 아, 그래? 그럼 나 이거 하나씩 하자.
네, 여기서 이렇게
네. 이런 것도 있네.
네, 공부 예쁘죠?
네.
뚜껑으로 만들어서 야이 이름은 예뻐요. 뚜간새, 환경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얘 이름이 별에서 온 간새잖아요.
네.
얘가 밤하늘의 별을 상상하면서 얘가 이렇게 해서 하면 보시면 그쵸.
아, 또 말 모양이네.
네, 간새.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십시오.
9시 40분. <laughs> 지금 출발하는 거 맞지?
장비 좋아해.
아. 아, 응. 우와, 나 이런 거 있는지 몰랐어.
오,
다 똑같은 거 사나?
그렇겠지?
보고해. 14-1이랑 14랑 종착점이랑 이런 거 있어.
아, 그러네.
아,
이거 14. 14-1. 이건 뭐야?
끝나는 거 아니야?
음,
우리는 14. 아, 그럼 여기에?
세 개 찍어야 돼.
아.
어. 시작, 중간, 도착.
빡세네.
그죠. 여기도 찍어도 되잖아요.
이거 접지 마.
아, 그러네.
접으면 묻어서 이거는
아, 역시.
아, 솔직히 출발을 여기 찍어도 되잖아요.
덮어서.
됐어, 됐어.
오,
Good.
잘 찍혔어.
저 닫아야 돼, 닫아야 돼.
오, 이거 뚜껑 닫아야 되네. 시스?
오케이.
어, 도장 예쁘다.
닫고.
근데? 여기 저거 따라가면 돼. 이거.
아,
아, 어, 어,
길 알려주는.
그 의미 뭐가 달랐죠? 주황색은,
주황색은 역순으로 도는 방향이고
아, 역순.
어,
우리는 지금 14-1을 가니까 저기 화살표 있지.
아,
저거 따라가면 돼. 파란색 화살표. 어, 날씨 딱 좋은데?
어.
오, 바람 시원하긴 해요.
아,
음,
이렇게 걷는 거야?
저기에도 리본 있지?
아, 어.
저 따라가는.
와, 이거 뭔가 빡세다.
여기도 화살표. 여기 매가 없었는데 생겼어.
아,
야, 저기 소리원.
아, 바로네?
응. 또 옛날에 퇴근하고 막 저거 먹고 싶어서 일찍 퇴근했잖아.
아, 여기, 오, 기억난다.
어, 거기.
저 주차장.
어.
아,
이게 무궁화 아니야?
맞아.
맞지?
응.
아, 무궁화도 보기 힘들지 않아? 평상시에?
근데 아닐 수도 있겠네.
아, 그런가?
아, <laughs> 나 지금
어, 이거 그거다.
빨아먹는 거 아닌가?
그 빨아먹는 거 아니고 귀걸이.
분.
귀걸이라고?
귀걸이로 했어, 이거를?
아, 이게 분필 그 분?
난 이거 까만 알갱이 모아서 저 갈르면은 하얀 거 나오거든?
어. 하얀 가루.
아,
맞아.
그거 막 분 만들어서 화장한다고.
어, 맞아.
오.
이렇게 높았나, 원래?
아, 이럴 때 나 등산 가방 있어야 되는데. 또 하필 집에 두고 왔네.
차라리 등산 가방이 편할 수도 있긴 하네.
하필, 하필.
쓰려고 하면 없어.
안 가져왔어?
아, 아니 두고 왔어.
아예 두고 왔어.
아, 그래서 안 보였다. 원래 그런 거야, 다 인생. <laughs> 쓰려고 하면 없어.
응.
아, 있으니까는 안 쓰고.
있을 땐 안 쓰고.
나중에 사면 안 쓰고.
아까 이거 간식 하나 먹을까? 음.
진짜 설레임 맛이지.
음.
이거 뭐 소똥 같은 냄새 나.
그래. 설레임 냄새. 아, 설레임 냄새가 아니라 설레임 맛이네.
나,
<laughs> 아, 냄새라고 하니까 어, 설레임 맛이네.
아, 왜? 나한테 스미지 마.
<laughs>
아니, 2번에서 1번 가고 이렇게 거꾸로.
어. 어, 저 뱀이야?
어! 사이즈 봐.
오.
여기 맞아, 근데?
응, 맞다, 맞다.
맞아, 맞아. 저기 있다.
9시 52분?
아, 이거 해야 되겠다.
아, 맞아. 안 했다.
어, 어.
오늘의 운동.
<laughs> 다들 워치 설정하기 바쁘죠?
냄새 진짜 많이 난다, 이거.
이제 적응되지 않았어?
아니야, 이렇게 안 나, 이렇게.
여기 뭐 키우는 거예요? 동물원 안 보이는데.
돼지인가? 근데 이 주변에 돼지가 좀 많긴 한데.
아, 돼지, 돼지.
근데 여기 냄새 진짜 심한데? <laughs>
돼지가 왜 밖에 걸어다, 야생 돼지인가?
멧돼지?
<laughs> 멧돼지인가? 이쪽. 아, 그래도 이렇게 그늘이 있어서 다행이네.
그니까.
응. 그냥 이런 데가 있으면 좀 그래도 괜찮으니까.
응.
이제 햇빛만 어떻게 가려도 괜찮지.
응. 응, 근데
아, 저기네. 저기, 저기.
아, 다시 들어가네.
어. 와, 이거 뭔가,
여기 맞겠지?
게임하는 느낌.
게임하는 느낌이네.
여기 맞겠지?
맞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근데 우리 이렇게 왔는데 다시 일로 가나? 아, 이거 일로 가겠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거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지.
안녕하세요.
음.
여기만 타면 어떡해?
<laughs>
입만 엄청 탈 것 같은데?
아니야, 근데 그거 챙 쫙 당기면 괜찮아.
머리
아, 그러네. Thank you. 이거 그거 알아? 이거 잡고 주먹 쥐면은 올라온다? 봤어? 이제 먹고 갈까?
안 나올 것 같아, 그치?
어. 1번, 2번을 모두 꺼내주세요.
아, 시원해.
물 부어.
닫네?
밑에다 부어.
그거 닫았어.
확 부어.
빨리 닫아.
응. 빨리 닫아!
아, 개그맨 같아. 아.
어, 뜨거워, 뜨거워.
그러니까, 빨리 가자!
응.
맘.
아, 계란.
면 맛 좀 특이하다.
이거 약간 짬뽕 맛이야.
응.
너 누룽지 같은 것도 있어?
짬뽕, 밥 같이 있어.
딱딱한 거?
밥알도 있어.
나 그걸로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거 들어줘. 아, 뜨거워.
나.
그 앞에다 놔야 돼.
이런 나무 사이길 좀 느낌 좋아.
응.
음.
늦옷. 늦옷 뭔지 알아, 누나?
응, 느낌 좋다. 느낌 좋겠네.
오. 아니. <laughs> 쳐다보는 건가?
저기 멀리 있는데? 무서워. 무서워. <laughs> 치워요.
그치.
오.
근데 뭔가 애기야.
여잔가?
오, 머리, 오.
오.
야, 졸라 멋있어.
오.
피부 봐.
그니까.
여잔가 봐.
어떻게 알아?
어, 쟤 좋아하는 거 아니야? 꼬리 흔들고 있어.
<laughs> 오랜만에 사람.
어, 무서워.
원, 또 크긴 크다.
야, 근데 근육 장난 아니다.
앞머리 봐. 오, 귀여워.
야, 무서워.
오.
쟤 안 묶인 거 아니야?
근데 밥 먹느냐고 정신 없는데?
아, 무서운데?
얘는 더 말랐어.
치우라고.
저 말이 더 무서워할 것 같은데?
얘 안 묶인 거 같아. 아, 무서운데? 근데 거기 오름 갔을 때 그때 이런 말이 엄청 많았어.
어. 아, 그냥 풀려져 있는 거?
음.
야, 가까이 가지 마, 무서워.
이렇게 말랐어?
그니까 얘 더 말랐어.
밥 많이 먹어야지.
오.
아직 조그마네.
가까이 가지 마. 무서워.
마셔.
근데 아직 확 안 시원해.
아, 흔들까? 쉐키 한번 할까?
근데 시원하긴 해.
진짜.
시원하긴 한데 확 아니야.
음.
그치? 차갑긴 한데 확이 아니야. 무슨 느낌인지 알 거야.
이거 마저 붙자.
응.
마저 붙고 이제 가.
아, 한 입씩 다 먹고 해.
나, 진하게?
아, 장 확 깬다.
이제야?
아, 이거지.
저기 말 뭐야? 아, 말이 아니라
스탬프?
간생이?
간세.
아닌데?
간세?
간세.
간생.
오.
오, 도장 하나 있다.
가운데 찍어야 되겠지?
14-1.
맞는 것 같아. 가운데? 아하.
응. 오케이. 14-1. 귀엽네. 셀카 하나 찍자.
지금 잘 나온 거 같지 않아?
아, 잘 나왔네.
근데 왜 어둡지?
아, 선글라스 꼈잖아.
그니까.
잠깐만. 다시. 하나, 둘, 셋. 왜 안 되냐고.
아, <laughs>
아씨, 왜 안 되냐고. 몰라, 그냥 해.
아, <laughs> 진짜.
하나, 둘, 셋.
오케이.
키. 아니, 뭐야, 놀이터야?
이거 뭐야?
뭐야?
여기 뭐 보자. 구경하는 거 있어.
방향 근데 여긴 맞는데?
근데 이리로 가라는 거야?
어.
오. 앞에 가면 무슨 농장?
아, 길이 여기야? 여기 멋있다.
뭐 있어?
코스 이탈 금지래.
이거 쭉 가.
35분이면 끝난다, 이제.
35분이면 끝나?
2.2km 남았고,
소요 시간. 음.
2.2km 남았고, 35분 걸린대. 이제 일로 가면 그 숲길 곧잘 같은 나오는 거야.
응. 응. 거의 다 왔다.
어.
300m.
한번.
300m면 운동장 한 바퀴?
그치.
거의 다 온 거야. 아니면 어떻게 누가 걸어갔나?
그러게. 아, 저기 있다.
아, 그 맞아?
사람 있다. 뭔가 다 온 것 같아.
오.
어, 다 왔어, 이제. 그냥 종착점에 아까 있었거든. 차 소리 나네.
어.
도시의 냄새가 나네.
우와.
오.
우와, 누나가 말한 거 이거네.
오.
와,
이거 다 차네. 그치?
녹차인가?
차 따는 그거 같은데?
그러게.
어, 다 녹차 같아.
우와, 뻥 뚫리네.
어. 막판에 조심해야 돼.
오, 우리 그럼 14-1 완주했네.
오호.
뱀프.
네모난 거네. 가운데다가.
이거 화면 꺼졌어.
아,
어, 괜찮아.
안 보여.
괜찮아.
잘 찍히겠지?
봐봐.
사서 밑에다 놔야 돼. 어.
오설록 하자. 시원한 거 때리자.
Thank you, thank you.
와.
아이스크림 먼저 해야 되나?
아이스크림 먼저 하자.
맛있을 것 같아. 진해, 색깔이.
오.
맛있어?
추가.
리필.
날씨 미쳤다. 한 번 더 봐.
날무새야?